별 볼일 없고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지지 않았었는데 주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죠. 왕으로 기름 부으심 받고 나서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잘 아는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대 간에 전쟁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형들이 다 불려갔어요. 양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왕을 불러요. 왕을. 다윗을 불러요. 그래갖고 이렇게 갔더니 너 가서 들판에 가가지고 형들 안부를 물어갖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가 골리앗 때려잡으러 갔을 때 당시 그의 위치는 왕으로서 막 엄청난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골리앗을 때려잡으리라 이렇게 간 게 아니었어요. 아버지 심부름 받아가지고 그냥 심부름하러 간 거였어요. 전쟁터에 가서 상황을 딱 봤더니 이상하게 전쟁이 고착이 돼 있어요. 이쪽에 블레셋이 있고 이쪽에 이스라엘 진영이 있는데 이쪽에서 아무도 싸우지 않고 가만히 조용한 거예요. 근데 딱 한 목소리만 들려요. 전쟁 한복판에 돼지 같은 놈 하나가 딱 서가지고 막 뭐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 가서 들어봤어요. 가서 들어봤더니 막 이상하게 이스라엘을 욕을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소리를 지르고 있는 그를 향해서 막 분노하기 시작했어요. 쟤 뭐냐? 왜 돼지 같은 놈이 내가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들이밀었어요. 내가 때려잡겠다 저거. 내가 잡겠다 이래갖고 막 지가 나설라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말리기 시작했어요. 극단적이라고. 지들은 안 나가면서 나가지는 않으면서 나가겠다는 놈을 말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너 임마 넌 군인이 아니야. 어? 넌 할 줄 아는 것도 없잖아. 넌 어려, 부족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는 말릴 수가 없었어요. 자기가 나가겠다고 막 난리를 쳤어요. 근데 이스라엘 진영이 막 시끄러워져가지고 사울 왕 귀에 들어갔어요. 사울 왕이 콜링을 했어요. 너 일로 와봐. 너 왜 그래 다윗아? 너 왜 이렇게 그래? 왜 이렇게 흥분했어? 왜 그래? 이렇게 얘기했더니 다윗이 또 진정을 못했어요. 내가 나가겠다고. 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들판에서 곰을 만나고 사자를 만나도 나 살아남았다. 주님이 붙드셔서 나 살아남았다. 그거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이쯤 됐으면요 여러분, 그 중에 한 놈이라도 부끄러워서 나갔어야 되잖아요. 장수라고 불러놓은 거 아니에요. 싸우라고 불러놓고 그에 맞는 대접을 해주는 거잖아요. 왕이란 놈이 옷, 갑옷, 무기 전부 다 갖추고 있었어요. 근데 한 놈도 안 나서는 거예요. 제 목숨 연명하려고. 하나님의 영광이 짓밟히고 있는데, 자기가 속해 있는 이스라엘이 욕을 먹고 있는데 제 목숨 연명하려고 한 놈도 안 나서는 거예요. 죽기가 두려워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근데 딱 한 사람 나섰어요. 누가? 소년 다윗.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갖춘 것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딱 한 사람 나섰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소년 다윗만. 이쯤 됐으면 여러분, 사울 왕이 지가 부끄러워서라도 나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때 사울 왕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너 나갈 거면 내 갑옷이라도 입고 가. 기껏 한다는 소리가 갑옷 입고 나가래요. 다윗이 입어봐요. 입고 몇 걸음 걸어보는데 자기한테 안 맞잖아요. 안 맞는 갑옷이잖아요. 자기 게 아니니까. 안 맞습니다. 저는 그냥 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가 갖고 있었던 아주 작은 능력, 물매 5개만 챙겨서 나가요.
여러분, 저는요, 제가 이 세상에서 잘 살아남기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역에 좀 더 나은 사역을 위해서 저한테 맞지도 않는 갑옷 안 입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입으려고 하시는 갑옷, 스펙, 뭐 갖추는 능력, 은사, 뭐 하려고 갖고 싶으신 거예요? 그 여러분에게 맞는 갑옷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어나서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갑옷이에요? 갑옷 다 갖고 있었고 능력도 있었고 무기도 있었는데 제 목숨 연명하려고 한 놈도 안 나섰단 말이에요, 그때. 근데 딱 한 사람 나섰어요. 아무것도 없었던 소년 다윗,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대단한 거 아니었어요, 여러분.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었던 게 아니었단 말입니다. 근데 딱 하나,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저한테 신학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저 신학 안 했거든요. 그래서 왜 제가 신학을 할까요? 저 하나님 공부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학을 왜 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생각해서 해주신 말씀이에요. 잘못됐단 말은 아닙니다. 목사 안수 안 받으면 어디 나가서 명함도 못 내민다고 하셨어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정녕에 좀 기도해보다가 잠깐 고민하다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만약 하나님을 더 알라고 하셔서 허락하신 신학이라면 저 죽어라 공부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신학을 해서 목사 안수를 받는 이유가 이 세상에서 조금 더 나은 대접 받아보려고, 세상에 나가서 사역하면서 좋은 명함 한번 내밀자고 그렇게 받는 목사 안수라면 저 안 받겠습니다. 여러분, 만약 좋은 은사 갖고 좋은 능력 갖추고 멋있는 능력 갖추고 있어서 사역 이뤄내고 멋지게 성공해서 하나님 이름 안 드러나고 자기 이름 들어가면 이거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없는 이만 못한 스펙 아니에요? 전 세상 학문을 거부하자는 말이 아니에요. 해야죠, 허락하시면. 근데 그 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걸 쌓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도 안 나가서 제 목숨을 연명하려고 두려워 숨어 있었던 그때 소년 다윗이 걸어 나간단 말이에요. 이름만 갖고 있었던 이스라엘 군대에게서 이스라엘 이름을 뺏어서 자기가 이스라엘이 돼서 그 자리에 섰던 거예요. 소년 다윗이. 여러분, 여기에는 믿음의 선배님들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저 이거 늘 가면서 얘기하거든요. 저보다 훨씬 더 믿음으로 살아계시는 믿음의 선배님들 계신다고 알아요. 훨씬 더 능력을 갖추고 계시고 훨씬 더 믿음으로 잘 살고 계시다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존경하고 동경해요. 그런데 만약 선배님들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짓밟히고 있는 이때에 참을 수 없어서 골리앗 앞에 서신다면요, 저 겸손히 그 옆에 함께 서겠습니다. 그분이 만약 맞아서 죽으신다면 저도 그 자리에 함께 맞아 죽겠습니다. 근데 만약 믿음의 선배님들께서 만약 하나님의 이름이 짓밟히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고 있는데 아무도 안 나가고 그 자리에 계시다면요, 살려고 그냥 그 자리에 계시면 선배님들 죄송하지만 제가 그 책임 뺏어다가 제가 이스라엘로 서겠습니다.
여러분, 선배님들이 믿음으로 안 사신다고 우리까지 안 살 필요 없거든요. 아무도 안 나간다고 우리까지 안 나갈 필요 없거든요. 우리가 나가야 돼요. 어쩌면 기회가 우리한테로 넘어올 수도 있어요. 소리를 지르고 있는 골리앗 앞에서 아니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다면 여러분 응답하여 나가실 분 계신가요? 능력이라고는 가진 거라고는 물매 돌리는 것밖에 없었던 소년 다윗이요. 물매 하나에다 목숨을 걸어요. 죽음이 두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17장 48절에 보면 골리앗을 향해 빨리 달리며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젊은이의 패기 아닐까요, 여러분? 죽음에 매여 있지 않은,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일어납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려요. 그럼 사람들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아무것도 아니었던 소년 다윗을 주목했을까요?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소년 다윗을 들어 사용하신 하나님을 주목하게 됐을까요? 블레셋 이스라엘 다 봤습니다, 여러분. 다 보게 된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겁니다, 이거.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는 삶. 우리 아니고, 우리 이름 말고, 우리 능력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 이 삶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영광스러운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잖아요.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았습니다. 그랬으니까 도전하자, 골리앗을 때려잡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 바꿔서 묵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바꿔서 한번 묵상을 해봤거든요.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지 못했다. 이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여러분, 이게 두려워서 우리 믿음으로 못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간다고 나가긴 나갔는데 다른 거 다 나 세상 그런 거 거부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만 살겠습니다. 재정 막 이런 거 안 받겠습니다. 믿음으로만 걷겠습니다. 근데 이거 못하는 이유, 그랬다가 거봐 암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런 꼴 날까봐, 이 꼴 날까봐 못하는 거란 말이에요. 무서워서. 그래서 제가 묵상을 했어요. 주님, 골리앗 못 때려잡으면 그 허세 부리다 죽은 겁니까? 제가 기도하면서 묵상을 하는데 주님이, 제가 기도하던 중에 주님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절대 허세 부리다 죽는 걸로 끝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이걸 묵상하는데 황산벌 전투가 생각났습니다. 황산벌 전투 아시죠? 네, 신라군과 백제군이 붙었어요. 신라가 5만이었고 백제가 5천이었습니다. 5천이 황산벌에서 나갔는데 얘네가 죽기 살기로 막 덤벼드니까 10배가 되는 숫자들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완전히 사기가 바닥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고 있었을 때 어떤 장군이 반굴이라고 하는 화랑을 혼자 적진에 보내요. 그래서 그 화랑이 죽어서 돌아와요. 그걸 본 어떤 장군이 자기 아들 관창을 또 홀로 보내요. 그래서 몇 차례 가다가 죽어서 돌아와요. 죽어서 돌아왔더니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의미 없는 죽음이었어요. 근데 그가 죽어서 돌아왔는데 죽어가던 불씨 신라군 마음 안에 불을 지펴버린 거예요. 전쟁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었어요. 그래갖고 신라군이 완전히 막 싹 쓸어버렸어요. 근데 딱 이럴 것 같더라고요. 이 다윗이 만약 죽었다 그러면 죽어가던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 마음 안에 불을 지펴놨을 것 같더라고요. 부끄러워서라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나오지 않았겠어요? 쟤는 아무것도 아니어서 죽었다 치지만 우리 갖출 거 다 갖추지 않았냐?
쟤는 무기도 없고 능력도 없고 실력도 없어서 죽었지만 우리 무기도 있고 전술도 있고 능력도 있지 않냐? 우리가 나가자. 이스라엘의 승리를 이루어낼 사람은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능력을 갖추고 그 자리에 나가면 너무 좋아요. 좋은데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거 견딜 수 없어 하는 사람, 가진 거 없고 능력도 없어요. 저 사실이에요. 사람들이 보기에 스펙도 없어요. 근데 만약 한 사람이라도 소리 지를 사람이 필요하다면 저 일어나서 소리 지를 거예요. 하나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거 못 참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 거 못 참겠습니까? 한 명이라도 소리 질러야 된다면 제가 소리 지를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골리앗 같은 놈 입에서 모욕을 받으실 분이 아니세요. 근데 그걸 내버려 두신 이유는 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앞에 소년 다윗과 같이 나설 사람을 부르고 계셨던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그걸 해결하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앞에 누군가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자리에 설 사람을 찾고 계시는 부르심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부르심 앞에 응답하실 분 안 계십니까? 이 부르심 앞에 응답하실 분 안 계세요? 여러분, 한국교회 정죄하시지만 여러분, 한국교회 수많은 문제 드러나요. 알아요. 저도 얘기 들어요. 직접 보기도 했어요. 근데 그 한국교회 문제 앞에서 우리가 손가락질고 판단할 사람이 아니라 골리앗 앞에 설 사람이 없다고 손가락질하고 판단하지 말고 우리가 골리앗 앞에 서면 되잖아요. 주님 보고 싶으신 거예요. 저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걸 견딜 수 없어서 골리앗 앞에 우리가 가진 작은 능력으로 그 앞에 서실 분 안 계십니까? 그 앞에 나아가실 분 이 자리에 계신가요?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